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익히 경험한 바와 같이 모든 것을 숨기고 차단하려는 그런 사회와 국가는 매우 음험합니다. 그래서 위험한 것입니다. 언제부터인지 문재인 정권과 추미애 장관 행태를 보노라면 마치 지난 군사 정권 때를 연상케 됩니다. 중국 우한 폐렴 문제 또한 그렇다고 여깁니다. 그와 함께 요즘 들어 민주당은 이제 문재인 대통령 하야를 준비할 때가 됐다는 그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이게 왜 그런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작년 십이월 삼십일 있었던 우한시 중심병원 소속의 의사 리원양과 관련된 얘기입니다. 그가 진료를 하다가 어떤 환자에게 평소와 다른 그런 코로나 바이러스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외신 채팅방을 통해서 이런 내용을 동기 의사들과 공유하게 됩니다. 또 그러는 과정에서 동일 증세를 보이는 확진자가 일곱 명이 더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고 충격을 받습니다. 그는 다급한 마음에 즉시 우한대 동기들 채팅방을 비롯한 곳에 이 같은 소식을 전하며 대책을 논의하게 됩니다. 그는 의사로서 자칫 크게 번질 수도 있는 그런 감염성 질환에 대해서 지극히 상식적이고 당연한 대응을 했던 것입니다. 물론 이 무렵 중국 우한에서는 관련 질병이 집단으로 발병한 그런 시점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중국 당국에 의해서 철저히 무시됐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며칠 후에는 중국 공안들이 들이닥쳤습니다. 그리고는 근거 없는 헛소문과 괴담을 유포시켜 사회를 불안하게 했다는 제목으로 체포해 갔습니다. 심지어 그와 채팅방 대화를 나누었던 다른 동료 의사 일곱 명마저 유언비어 유포죄로 교육을 받게 했습니다. 그런데 이후 중국 최고인민법원은 리원양을 포함한 여덟 명의 우한 의료인에 대해서 무죄를 선고합니다. 그러면서 정보 공개가 잘 안되면 대중이 자신들의 경험을 공유하며 각종 소문을 퍼뜨리기 시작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아울러 정부 발표가 정확하면 헛소문은 힘을 잃지만 소문이 사실로 증명되면 대중은 그러한 소문을 더욱 믿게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아울러 이젠 정보의 바다에서 진실을 숨기려는 그 어떤 시도도 헛된 것이 됐다고 그렇게 일침을 놓았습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이번 우한 폐렴 사태에 대해 중국 당국이 초기부터 정보를 정확히 전달하고 또 필요한 조처에 나섰어야 했습니다. 그랬더라면 지금과 같은 극심한 혼란과 사망자를 발생시키지는 않았을 것이기에 그렇습니다. 오죽했으면 리원양 등 관련 의사를 고발했던 왕샤오둥 후베이성 성장은 뒤늦게 가슴이 아프고 자책감과 죄책감이 든다고 말했겠습니까?
저우셔낭 우한시장은 직을 그만두고 천하에 사죄하고 싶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우한시 공산당 서기인 마거장 또한 좀 더 일찍 결정해서 더 일찍 엄격한 통제를 했더라면 상황이 지금보다 훨씬 나아졌을 것이라며 매 순간 자책하고 있다고 이렇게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그렇다고 여기서 산업기술을 비롯한 주요 군사기밀 및 안보 관련 정보 등을 함부로 유출시켜도 된다는 그런 뜻은 아닙니다. 이는 용납할 수 없는 이적 행위인 것이며 따라서 결단코 있어서는 안 되는 그런 일이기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작금 우한 폐렴과 같은 문제는 중국 정부가 적극적으로 관련 내용을 알리고 또 확산 방지를 위해서 총력을 쏟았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감추기에 급급하면서 너무 늦게 대응한 탓에 지금과 같이 걷잡을 수 없는 지경으로 이어진 것이라고 여깁니다. 근래 들어 추미애 장관에 의한 새로운 형태의 공안정국이 조성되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지울 길이 없게 됩니다. 일개 행정부 부처에 불과한 법무부 추미애 장관이 국민의 대의 기관인 국회마저 우롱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오만 방자하고 또 무도한 행태를 일삼고 있는 것입니다. 최근 검찰이 청와대 선거공작 사건에 연루된 피의자 열세 명을 기소한 바 있습니다. 범죄 혐의가 적시된 공소장 분량이 무려 에이포 용지 육십 매에 이른다고 합니다. 거기엔 지난 지방선거 당시 청와대의 선거공작 의혹과 관련된 그런 사실관계가 구체적으로 적시되어 있습니다. 이를 국회가 법무부에 제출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추미애 장관이 그냥 거부한 채 달랑 다섯 장짜리 말을 국회에 제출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내용을 누락한 채 법무부 임의대로 축소해서 제출한 셈입니다. 이건 문재인 정권이 갈 때까지 갔다는 그런 뜻의 다름 아닙니다. 도대체 무슨 중대한 범죄 혐의가 그 얼마나 많이 적시되어 있길래 이렇게 막 나갈 생각까지 하게 된 것일까요? 청와대 문파 일당의 권력형 범죄를 은폐하기 위해서 아주 막장을 보여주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지울 길 없게 됩니다. 국회는 지금까지 국민적 관심이 큰 사건에 대해서는 검찰의 기소가 있고 난 이후에 법무부의 공소장 제출을 요청해 왔습니다. 이는 국회법 백이십팔 조 등에 있는 자료 제출 요구권에 따른 것입니다. 아울러 국가기관은 국회의 자료 요구 시 국가 기밀이 아닌 경우에는 이에 응해야 한다는 법률 제사 조에 근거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추미애 장관은 이보다 하위법인 형사사건 공개금지 훈령을 거론하며 공소장 제출을 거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추미애 장관이 내밀고 있는 훈령이라는 것도 최근 자기들끼리 모인 국무회의에서 후다닥 그렇게 통과시킨 것에 불과합니다. 어쩌면 이런 상황을 미리 예상하고서 어떻게든 막아볼 요량으로 다급하게 그랬던 것으로 여겨지는 대목입니다. 그러나 이에 대한 법조계의 대체적인 시각은 대단히 부정적입니다. 아울러 추미애 장관의 그러한 행태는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에 그렇게 해당할 소지가 크다는 지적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혹여 법무부가 국회 자료 제출을 거절할 그런 하나의 핑곗거리를 만들기 위해서 최근 들어 국무회의에서 뚝딱 통과시켰는지는 모를 일입니다. 그러나 법률적 효력이 있는 것인지는 따져봐야 할 문제라고 여깁니다. 아울러 법무부가 훈령 개정을 통해서 제도를 제멋대로 변경하게 된다면 도대체 입법기관인 국회는 무엇 때문에 존재해야 하는 것일까요? 국민의 대의기관인 국회 입법 절차를 거친 법마저 추미애 장관이 함부로 깔아뭉개고 있는 것입니다. 일개 정부 부처에 불과한 법무부가 제멋대로 그렇게 할 것이라면 도대체 국회 입법 절차는 왜 필요한 것일까요? 그리고 선거는 뭐다로 하는 것일까요? 그냥 정권 들어설 때마다 자기들 상황에 따라서 제 멋대로 하면 될 텐데 말입니다. 특별히 공소장을 국회에서 받아볼 수 있는 그런 법안은 지난 노무현 정권 당시에 개혁입법 차원에서 여야 합의로 만들어진 법입니다. 그런데 이를 일순간에 깔아뭉개는 것은 그야말로 문재인 정권의 독재적 발상에 다름 아닌 것입니다. 참으로 파렴치하고 무도하며 불법 난동을 일삼는 짓이 아니고 그 무엇이란 말입니까? 그런데 문재인 청와대는 이에 대해서 규정에 따른 것으로 안다는 그런 해괴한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정부 부처들이 훈령을 통해서 상위 법률을 무력화할 수도 없는 일이지만 한편 이런 식으로 국민을 기망하려는 작태는 그야말로 준엄한 단죄의 대상일 뿐입니다. 국회는 관련 법률에 따라서 청와대 선거공작 의혹과 관련된 검찰 공소장 내용 전체를 철저히 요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를 국민 앞에 공개해야 합니다. 물론 법무부가 피고인의 사생활 침해 우려 등을 거론하고 있기는 합니다. 아울러 개인의 명예를 해칠 우려가 있다는 그런 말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문재인 정권만을 위한 지극히 편향적인 그런 새빨간 거짓말에 불과할 뿐입니다. 왜냐하면 공소장에는 개인의 사생활과 관련된 내용은 적시되지 않습니다. 다만 범법 사실에 대해서만 구체적으로 적시될 뿐입니다. 따라서 추미애 장관의 사생활 운운은 그야말로 국민을 우롱하는 그런 기만적 언사에 불과한 것입니다. 공소장이 국회에 제출돼야 하는 또 다른 이유는 국민의 알 권리 차원에서도 반드시 그렇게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추미애 장관이 문재인 청와대를 감싸기 위해서 문파들의 범법 행위를 숨기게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특히 그들은 사적인 신분의 개인이 아닙니다. 만일 그들이 평범한 보통 사람이었다면 굳이 국민이 꼭 알아야 할 이유도 크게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권력의 최정점에 있었던 그런 최고위층 인사들이었습니다. 당연히 무슨 죄를 어떻게 지었는지 국민이 알아야 할 권리가 있는 것입니다. 국가에서 큰 혜택을 받으며 그렇게 권력을 누려온 자들인 까닭입니다. 아울러 현 정권의 실세인 점을 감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앞으로 정권의 지속적인 압력으로 인해서 수사 및 재판 등이 불투명해질 수도 있다는 점에서 더더욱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게 박근혜 전 대통령, 아울러 양승태 전 대법원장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도 법무부가 관련 공소장을 국회에 제출한 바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 들어서도 대통령과는 직접적인 관계에 없다고 여긴 탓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조국 전 민정수석 및 그 일가 비리에 대해서도 공소장을 국회에 제출했습니다. 아울러 유재수 감찰무마건에 대해서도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법무부가 청와대 선거공작 의혹과 관련된 사건을 시발로 국회법까지 무시한 채 불법 난동을 부리고 있는 셈입니다. 도대체 왜 그럴까요? 바로 문재인 대통령이 맨 꼭지점에 있기 때문은 아닐까요? 그런 의구심을 더하는 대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게 향후 검찰 수사를 통해 만일 사실로 드러나게 될 경우 문재인 정권은 그야말로 식물 상태에 놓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에 민주당은 이제 문재인 대통령 하야를 준비해야 되는 그런 때가 됐다고 이렇게 여깁니다. 여기서 우리가 또 살펴야 할 대목은 지난 이천십육 년 추미애 장관이 더불어민주당 대표일 당시입니다. 당시 추미애 장관은 박근혜 전 대통령과 최순실 씨 재판에 관련해서 국민의 알 권리를 강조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추미애 장관의 공소장 숨기기는 도대체 무엇이란 말입니까? 그때는 맞고 지금은 틀리다는 그런 말입니까? 그야말로 이율 배반의 극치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와 함께 법무부는 향후 삼성 바이오로직스 사건 등이 기소될 때에도 공소장 원문을 비공개할 방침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이재용 삼성 부회장을 대동한 채 북한 및 인도 등을 돌아다닌 그런 수상한 행보 때문인지도 모를 일입니다.
참으로 괴이한 정권이라고 아니할 수 없습니다. 바로 이것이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나라를 만들겠다고 했던 문재인 정권의 부도덕한 민낯에 다름 아닌 것입니다. 이런 가운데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신임 검사 임관식에서 또 흉악한 말을 했습니다. 이를테면 상명 하복 문화를 박차고 나가 정의감과 사명감으로 충만한 보석 같은 존재가 돼달라고 한 대목입니다. 아마 검사 동일체에 대한 시비로 여겨집니다. 물론 여기까지만 놓고 보면 추미애 장관의 그러한 발언이 그럴듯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검사가 바뀌어도 수사 절차 등 동일 효력으로 계속 진행돼야 하고 또 그래야 처분의 일관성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를 마치 불편부당한 상명 하복인 것처럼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신임 검사들을 잘못되게 선동하는 듯한 그런 발언은 지탄받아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렇다고 상관의 잘못된 지시를 맹목적으로 따라야 한다는 그런 뜻은 결단코 아닙니다. 이는 검찰청법에 명시되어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지금 추미애 장관은 청와대로 향하는 수사를 막기 위해서 젊은 검사들을 상대로 아주 엉뚱한 지시를 내리고 있는 그런 것이나 다름없게 읽히고 있습니다. 같은 날 윤석열 검찰총장은 신임 검사 신고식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검사의 직책은 개인의 권한이나 권력이 아니라 헌법에 따라 국민으로부터 부여받은 그런 책무라고 피력했습니다. 그러면서 오로지 국민을 위해 올바르게 완수해야 한다는 그런 마음가짐이 필요하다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윤석열 총장은 또 청와대의 선거공작 의혹과 관련해서도 언급했습니다. 그는 당장의 유불리를 따지지 말고 오로지 국민만 바라보며 바른 길을 찾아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고 배려하는 검사, 꾸준히 배우고 성찰하는 검사, 바르고 청렴하고 건강한 검사가 되어줄 것을 부탁하기도 했습니다. 같은 날 있었던 두 사람의 발언을 놓고 볼 때 과연 누구의 발언이 충심에서 나온 것으로 들리십니까? 추미애 장관은 그야말로 코올리기가 징징거리는 그런 것에 비견될 수 있을 듯 싶습니다. 반면 윤 총장의 발언은 검찰 선배로서의 통찰과 사명감, 그리고 후배들에 대한 따뜻한 격려가 담겨 있는 듯 싶습니다. 아울러 수사 과정에서 사회적 약자에 대한 배려도 잊지 말 것과 함께 검사로서의 미래상에 대해서도 역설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추미애 장관은 청와대 방패막이 노릇을 하느라고 천방지축 함부로 날뛰고 있는 그런 셈입니다. 아울러 법조인 출신으로서 최소한의 양심마저 시궁창에 쳐넣어버린 그런 추미애 장관의 행태 앞에서 차라리 연민의 마음마저 들기도 합니다. 한편 황운하 전 울산지방경찰청장 심경에 무슨 변화가 생긴 듯 싶습니다. 그러니까 백원우 전 청와대 민정비서관이 작년 십일월 무렵에 자신에게 사일오 총선 전략공천을 제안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시점은 청와대의 선거 개입 및 하명 의혹 사건이 보도되기 전이라고 합니다. 여하튼 황운하 전 청장은 그에 대해서 경선을 하고 싶다는 뜻을 전했다고 합니다. 당에서 전략공천 얘기가 나오면 선거 개입에 대한 그런 보답일 수 있겠다는 우려 때문에 그랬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이것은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결국 청와대가 선거 개입에 대한 우회적 자백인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이건 문재인 정권의 레임덕이 본격화되고 있음을 뜻하기도 합니다. 아울러 더는 숨길 수 없는 그런 지경에 내몰렸음을 뜻하기도 합니다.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문재인 청와대와 추미애 장관 그리고 민주당 언행을 보면 그 얼굴 두껍기가 마치 무슨 고무 타이어 같기만 합니다. 지난 노무현 정권에서 자신들이 만든 그런 제도마저 이제 자신들에게 불리하다고 불구덩이에 함부로 쳐놓고 있는 것입니다. 도대체 무슨 엄청난 비밀이 내장돼 있길래 국민들에게 숨기기 위해서 그 불법 난동을 일삼는 것일까요? 그 얼마나 두렵길래 그래도 추한 정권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일까요? 요즘 세간에서는 문재인 정권의 이런 꼴 보려고 그 엄동산은 촛불 들었는지 모르겠다며 분통을 터뜨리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됩니다. 본인들에게 유리하면 관행이고 그게 본인들에게 불리하면 잘못된 관행 탓을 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전형적인 내로남불이며 후한무치의 극치라고 아니할 수 없습니다. 아니, 조로 남불에 이어서 요즘에 유행되는 그야말로 추로 남불인 셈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동네 계모임도 이런 식으로는 하지 않습니다. 지금 문재인 정권 행태를 보면 적폐로 낙인 찍은 박근혜 정권에 비해서 도대체 무엇이 얼마나 더 낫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어떤 측면에서는 박근혜 정권보다 오히려 더 못하게 여겨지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이를 말없이 지켜보는 다수 국민이 내리엔 최악의 막장으로 여겨지고 있을 따름입니다. 이를 깨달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권력 휘두르는 단맛에 취해서 한치 앞도 내다볼 줄 모르는 그런 최악의 자충수에 불과할 따름입니다.
권력에 중독돼 스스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들어가고 있는 그런 우미한 짓이다, 이것입니다. 생각해 볼수록 그렇습니다. 법 행정을 총괄하고 있는 법무부가 앞장서서 위법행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울러 그것은 민주주의에 대한 중대한 도전이자 폭거에 다름 아닌 것입니다. 무엇보다 그게 청와대 지시 없이 과연 그럴 수 있는 것인지 의문이 들지 않을 수 없습니다. 국민을 위해서 올바르게 행사해야 할 권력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 권력을 문파들 범죄 숨기기와 아울러 자신들의 기득권 강화에만 몰입했던 그런 것에 불과할 따름입니다. 그렇다면 그러한 선거공작 의혹이 과연 임종석 전 청와대 비서실장 선에서 최종 지시가 됐을까요? 결코 그렇지 않다고 여겨집니다. 임종석 전 실장이 검찰에 소환돼 조사를 받기는 했습니다만 지난 지방선거 선거공작 의혹이 과연 청와대의 최상층부 지시 없이 가능했겠냐는 점입니다. 이는 다시 말해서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수사 또한 비켜갈 수 없는 지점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검찰 조사를 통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최종 지시한 것으로 드러나면 전국은 또 다른 격랑을 피해갈 수 없을 듯 싶습니다. 무릇 수호지심이라 하였습니다. 옳지 못함을 부끄러워하고 착하지 못함을 미워하는 그런 마음을 지닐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지 못한 자들이 권력의 정점에서 함부로 난장을 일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나라꼴이 만신창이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윤석열 총장은 국민의 깨끗한 바람을 안고서 뚜벅뚜벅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문재인 정권의 초대형 사건들을 한 점의 의혹도 없이 낱낱이 밝혀서 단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바로 그것이 시대와 역사의 전진을 향한 애국 충정의 길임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리고 민주당은 이제 문재인 대통령의 하야 시점을 논의할 때가 된 듯 싶습니다. 이에 대해서 심각한 고민에 나설 수 있기를 기대하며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